예, 제가 이제 여주 문인협회 카페에 보니까 그 게시판에 그 여주의 노래 가사 응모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사실 다른 문예제전하고 다른 게 이거는 그러니까 평생에 한두 번 만나기 힘든 그런 기회잖아요. 왜냐하면 시가가 뭐 바, 자주 바뀌는 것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건 굉장히 의미 있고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 그리고 이제 내가 여주에서 십팔 년째 이제 살고 있는데 어, 여주, 내가 알았던 여주를 노래 가사에 담으면 참 의미가 있겠다 싶어서 응모를 하게 됐고요. 이제 가벼운 마음으로 응모를 했는데 <laughs> 또 감사하게 이제 최우수상을 받게 됐다고 소식을 전해주셔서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뻤죠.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러한 어떠한, 음, 시간이 아니었나. 저에게는 굉장히 도전이 되는 그러한, 예, 계기가 되었습니다. 어, 제가 산을 좋아하는데 특히 우리 집 옆에 이제 황학산이 있어요. 근데 황학산에 이제 외로울 때나 또 뭐 마음에 상처가 있을 때 <laughs> 이제 잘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제 어느 날 보니까 나무들이 저에게 말을 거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랜만에 그날도 올라, 올라갔는데 이렇게 나랑 친구가 된 나무들이 몇 그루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나무들을 오랜만에 보니까 너무 반갑고, 그리고 변치 않고 그 자리에 있어준 게 참 대견스럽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나도 저 나무 옆에서 나무가 되고 싶다. 그렇게 생각하면서 이제 내려오다가 제가 원래 시낭송하는 걸 좋아했었는데 실제로 쓰-, 쓰진 않았거든요. 이제 그날, 어, 황학산에서 내려오면서 나는 한 그루의 나무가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그게 이제 한 문장이 되고, 어, 나도 한번 시를 써봐도 되지 않을까 이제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내려오자마자 이제 꺼내서 한번 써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처음으로 그 시를 완성을 했는데, 이제 그러면서 어, 나도 이제 시를 낭송만 할 것이 아니라 <laughs> 한번 써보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예, 쓰게 되었습니다. <laughs> 예, 저는 여주 하면은 이제는 제 고향하고 똑같이 느껴져요. 이제 오래 살다 보니까 아, 이게 여주가 내 고향이구나라는 그 친숙함, 그리고 여주에 살아보니까 여주는 어떤 저력이 있는 그런 고장이 아닌가, 그런 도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예, 편안한 고향 같은 여주를 담고 싶고, 또 세월이 흘러도 늙지 않는 여주, 그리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움츠러들지 않고 도전하고, 그리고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발전하는 그런 미래지향적인 그런 도시를 꿈꾸며 쓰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시인으로서 <laughs> 감히 뭐 어떻게 계획을 한다는 게 참 죄송스럽고 송구한 그런 시점이에요. 근데 이제 앞으로 제 계획은 이 년, 이, 삼 년 내로 제 개인 시집을 내고 싶은 그런 작은 소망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가능하면 여주를 소재로 한 시를 쓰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시를 제가 남기기는 어렵겠지만 단 한 편이라도 어, 그러니까 좋아하는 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그리고 사랑해주는 오래 기억되는 그런 시를 단 한 편이라도 쓰고 싶다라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여주의 노래 꿈꾸는 여주를 작사한 김응혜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꿈꾸는 여주가 우리 여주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그리고 어디서나 쉽게 불려지는 그러한 여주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여주의 노래가 되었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이등병의 편지를 작곡해 주신 김현성 선생님께서 우리 여주시가 꿈꾸는 여주를 작곡해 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꿈꾸는 여주의 날개를 달아주신 김현성 선생님께서 굉장히 이 노래에 너무 좋은 곡을 붙여주셨어요. 날개를 달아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저는 꿈꾸는 여주가 그러니까 어떤 행사할 때 한두 번 나오는, 한두 번 불려지고 마는 그러한 어, 노래가 아니라 우리 여주인들이 늘 어디서나 편하게 부르고 편하게 접하는 그러한 노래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가능하면 뭐 여주에 있는 노래방에서라도 <laughs> 이 노래를 좀 어, 첨가시켜서 편하게 부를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이 노래를 같이 부르면서 여주인으로 하나 되고 그리고 여주의 발전을 꿈꿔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음, 노래가 되었으면 하는 소망이 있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laughs>